안녕하세요, 김줄스예요. 500평짜리 정원에 호맥씨를 다 뿌려놨는데 굴삭기 기사님께서 뭐하냐고 물으시더니 호맥은 그렇게 뿌리면 안 된다고 합니다.
No! No!
그리고 시기상으로도 지금 뿌리는 게 맞대요. 아, 몇 시간 동안 혼자 뭐 한 거죠? 그래서 급하게 굴삭기 기사님께서 알고 계시는 근처에 트랙터 소유주분을 모셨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물기 때문에 떡져 있는 정원의 흙은 트랙터를 이용해 고르게 펴주는 일명 로타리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 로타리를 미리 쳐놔야 식물이 뿌리를 잘 뻗을 수가 있습니다. 로타리라고 부르는 이유는 이 기계가 로타리라서. 와, 순식간에 평평해졌죠? 일명 밭갈기 작업, 로타리를 계속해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원의 흙의 상태는 지난번에 굴삭기로 돌을 한번 걸러주었고 오늘은 밭을 가는 이 로타리 작업을 통해서 땅을 평평하고 부슬부슬하게 만들어서 식물들이 잘 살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목적입니다. 다행히도 시기가 늦지 않아서 호맥을 뿌려도 된다고 하니 일단 뿌려둔 건 어쩔 수가 없고 며칠 뒤에 다시 와서 퇴비를 뿌리고 호맥을 한 번 더 뿌릴 예정입니다. 할 게 많죠. 우와, 잔돌이 많아서 아직 조금 더 돌을 골라줘야 하긴 하는데 그래도 흙의 상태가 아까보다는 훨씬 나아졌습니다. 오후, 뭐 어디서 나온 거야 이런 건. 이야, 진짜 장비의 힘은 놀랍습니다. 그 울퉁불퉁하던 흙이 30분도 안 돼서 모두 다 갈렸죠? 이야, 이쪽에 로타리 작업을 하는 사이 입구 쪽에도 정리가 많이 돼서 아침하고는 다르게 훨씬 깔끔해졌습니다. 이야, 진짜 장비가 좋긴 좋아요. 오, 긁어내는 거 봐. 오, 저기 블루베리 심었는데. 아무튼 장비 기사님들이 일을 하시는 동안 저는 정원 부지에 있는 돌이나 골라줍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가라.
우와, 위험 쩔죠? <laughs> 이거 꼭 무슨 트랙터 홍보 영상 같네요. 오, 봐도 봐도 놀랍습니다. 오늘 트랙터가 오게 돼서 일정에 살짝 변경이 생겼는데요. 원래는 겨울철에 녹비작물인 호맥은 크게 기대를 하지 않고 겨울 동안 목질 퇴비인 버섯 폐목을 이용해서 미리 지력을 올려두고 시중에 판매되는 퇴비를 사용해서 조금 더 지력을 빨리 높일 생각이었습니다. 근데 녹비작물인 호맥을 사용할 수 있으니 버섯 폐목은 조금 더 뒤에 받아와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뭐 한두 달에 끝나는 작업이 아니긴 한데 몸쓸 일이 조금 줄긴 했습니다. 이야, 멋있죠? 자, 이제 드디어 입구와 윗단으로 올라가는 쪽, 그리고 호맥을 뿌려놨던 연못부지의 작업이 끝났습니다. 위용을 뽐내면서 작업을 끝마치고 나오는 굴삭기와 트랙터. 일이 끝난 굴삭기는 다시 한번 트럭으로 <laughs> 올라갑니다. 우와, 트럭 저거 괜찮은 건가? 오. 자, 연못의 윗단으로 올라가 봅니다. 여기도 그냥 세멘 돌바닥이었는데 정비가 어느 정도 됐죠? 그리고 연못 부지를 살펴보면 짜자잔. 우와, 그래도 그럴싸하게 정비가 끝이 났습니다. 이야, 정리를 해놓으니까 확실히 깔끔하죠? 자, 이제 장비를 이용해서 정리를 하는 작업은 어느 정도 끝이 났습니다. 며칠 뒤에 연못에 방문해서 퇴비를 뿌리고 호맥만 뿌리고 로타리를 한번 더 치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퇴비를 치고 지력을 높이고 나면 무슨 식물을 심던지 훨씬 더 잘 자랄 겁니다. 자, 아침 일찍 출발해서 저녁 노을이 지기까지 작업은 모두 끝이 났어요. 요 몇 주 동안은 계속 홍천에 살 수 있는 식물 위주로 식물군을 정리하고 판매처를 조사하고 또 특징과 문제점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진짜 재밌네요. 제가 동물을 좋아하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 책을 이렇게 읽었으면 서울대를 갔을 텐데. 아까 걱정했던 블루베리도 잘 있습니다. 떨어져 있는 풀들만 조금 제거를 해주고 오늘 만든 윗단으로 올라가는 부분에 어떤 나무를 심을지, 부지의 입구 쪽에는 어떤 나무를 심을지 열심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걸 심으면 동물들한테 소문이 나서 새랑 고라니랑 멧돼지 같은 게 찾아올까요? 여기 근처엔 살기랑 오소리도 있다는데. 그냥 집에 가기가 아쉬워서 오늘 만들어둔 돌산에 미리 준비해둔 퇴비를 뿌리고 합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퇴비들은 보통 완전히 발효된 상태가 아니라서 식물을 심을 때 같이 심거나 같이 넣어버리면 퇴비가 발효될 때 나오는 가스 때문에 식물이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작업을 해둬야 됩니다. 짜자잔. 아이고, 이제 도화지가 준비됐으니 여기에 밑그림을 그려나갈 차례입니다. 과연 이 생태 정원이 어떻게 바뀌게 될지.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김줄스였어요. 뿅!